이 선수들은 과연 몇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이 자리까지 설 수 있었던 걸까요? 자, 지금부터 우리는 프로축구 선수가 되어볼 겁니다. 일단 우리는 미친 재능을 타고나지 않았으니 K리그 데뷔를 목표로 해봅시다. 대부분 선수들의 시작이 그렇듯 보통 어린 나이에 축구를 처음 접하곤 합니다. 제일 먼저 유소년 축구 아카데미에 들어가 기초적인 훈련을 받게 되죠. 우리는 아카데미 과정을 수료한 뒤 팀에 필수로 입단해야 합니다. 매 경기를 통해 타 감독과 코치, 프로클럽 스카우터들의 눈도장을 받기 위해서는 힘이 있고 없냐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필수적으로 밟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입단 테스트를 거쳐 전국 초등부 삼백구십팔 개 팀 구천칠백칠십오 명의 선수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주 순조로운 출발이네요. 여러분들은 초등학교 내내 열심히 축구를 했더니 벌써 육 학년이 되었습니다. 물론 중간에 그만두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용케 다들 중학교 진학을 앞두고 있네요. 여기까지는 문제없이 잘 버텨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전국 중등부 이백칠십 개 팀 구천이백삼 명의 선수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보통 이 시기부터 자신의 포지션을 본격적으로 정하게 되며 자신과 같이 입단하게 된 선수들 그리고 타 학교에 소속된 팀의 선수들과 치열한 경쟁을 펼쳐야 하는데요. 벌써부터 재능을 인정받아 해외로 진출하는 친구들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네요. 이제 슬슬 본인의 한계를 깨닫고 자신의 꿈을 찾으러 가는 친구들도 종종 보이네요. 하지만 아직 포기하기엔 이르죠. 우리는 삼 년 동안 열심히 훈련에 매진해 고등학교 진학을 위해 달립니다. 그 결과 우리는 전국 고등부 백팔십칠 개 팀 육천삼백이십일 명의 선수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이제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이 시기부터는 결코 열심히만 하면 되는 게 아닌 각종 청소년 대회, 리그 경기 등에 출전해 실력을 발휘하여 확실한 주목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학업까지 포기하고 오로지 축구에만 몰두해 살아남아야 하니까요. 전국구로 이름을 떨친 친구들은 벌써부터 준프로 계약을 하거나 우선 지명됐다는 소식도 들려오네요. 이것 또한 저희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랑 같이 시작한 친구들은 벌써 다 다른 길을 찾고 있네요. 그나마 우리는 정말 운 좋게 중고등학교 내내 주전으로 활약하여 대학 진학을 할 수 있게 되었네요. 그 결과 우리는 전국 대학부 팔십일 개 팀 이천칠백육십육 명의 선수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라는 낮은 가능성을 뚫고 대학까지 어찌저찌 진출을 했습니다. 유리그에서는 팀의 주전 선수로 활약하는 것이 매우 중요를 넘어 필수인 시기입니다. 심지어 주전으로 활약한다 해도 프로 입성이 어려운 곳이 바로 대학리그이기 때문이죠. 여기까지 포기하지 않고 유리그에서 계속 살아남는다면 드디어 여러 프로팀의 제의가 들어와 프로 선수로 활약할 수 있나 싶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죠. 우리는 유리그 소속 선수들뿐만 아니라 프로 선수를 목표로 하는 세미프로리그 케이 쓰리, 케이 포 리그 선수들과도 경쟁을 해야 합니다. 이곳 선수들 또한 프로에 뒤지지 않는 실력을 갖춘 선수들이 쟁쟁하고 그 외에 타 독립구단 소속 선수들과도 경쟁을 해야 하죠. 정말 독보적인 활약을 보여주지 않는 이상 프로 무대에 발을 들이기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신이 우리를 돕기라도 한 걸까요? 영 점 팔 퍼센트라는 정말 극악의 확률을 뚫고 우리는 기적적으로 프로에 입성하였습니다. 프로 선수가 된다 해도 꾸준한 출전 없이 전력외 자원으로 머무르게 된다면 방출 또한 피하지 못하게 될 것이고 추후 세미프로, 아마추어 리그 선수로 강등될 수도 있죠. 영 점 팔 퍼센트를 뚫고 여기까지 왔지만 냉정한 프로 세계에서 살아남으려면 하루하루 피나는 노력과 결과로 증명해야 합니다. 정말 극악의 확률로 프로 무대에 진출한다 해도 이 축구 선수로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어려운 일이죠. 이렇게 묵묵히 어, 선수 생활을 하는 우리 선수들에게 많은 존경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리즈토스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